지난 1961년 5월 16일 박정희 전 대통령은 군사 쿠데타로 권력을 장악하고 1972년 유신헌법을 만들었습니다. 박정희 정권은 유신헌법을 부정하거나 정부 시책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막기 위해 1974년 긴급조치를 발령했습니다.
동의에 의하여 제정된 헌정질서를 유지하고 대통령 긴급조치를 선포하여.
2년간 9번에 걸쳐 발표한 긴급조치 피해자는 확인된 사람만 1,200명이 넘었습니다.
몽둥이로 또 발로 구두발로 뭐 온 전신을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각목 같은 거 여기에 정강이에 두어서 위에서 바른다든가.
긴급조치 피해자들은 박정희 정권이 1979년 무너진 뒤에도 40년 넘게 국가 공권력의 피해자로 살아왔습니다. 2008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긴급조치 관련 절차에 하자가 있었다는 걸 지적하면서 피해자들의 재심 청구가 잇따랐습니다. 2010년 긴급조치가 헌법에 위배된다는 대법원 판결 이후 2013년 헌법재판소도 긴급조치가 위헌이라고 결정하면서 수많은 피해자가 죄의 굴레에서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2015년 양승태 대법원장의 사법부는 긴급조치권 행사는 고도의 정치적 행위로 민사상 불법 행위가 아니라며 국가의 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국가 배상을 요구했던 피해자들은 현재 대법원에 계류 중인 소송을 전원합의체에 회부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관련 인권, 과거사, 노동 사건들을 다 역사적 판결들을 왜곡했어요. 그 왜곡하는 많은 판결들이 이런 소부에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전원 합의체 판결로 다시 정립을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유신 독재 면죄부 판결을 내린 판사들을 재판에서 빼는 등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신 체제는 무너졌지만 사법부는 전혀 심판을 받지 않았던 거죠. 법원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판사들이 다시는 설 수 없는 그런 청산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피해자들은 나아가 정권 유지를 위해 개정된 유신헌법 자체를 불법화하는 특별법 제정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TBS 국윤진입니다.